오빠 오늘 정말 기뻤어. 꽃도 너무 예쁘고. 나는 자기가 나랑 결혼할 마음이 없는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아니야, 내가 그동안 능력이 없어서 결혼하자는 말을 못하고 있었지. 이제 우리 부모님 빚도 다 갚았고, 비록 내가 모아둔 돈은 별로 없어도 앞으로 열심히 살면 되겠다 싶어.
그래, 그런 마음이 중요한 거지. 지금까지 성실하게 잘 갚아나가는 모습 보면서 오빠가 얼마나 올바른 사람인지 알 것 같더라. 나도 일하고 있고 조금 부족한 건 내가 모아놓은 것도 있으니까 나머지는 결혼하고 같이 살면서 채워나가면 될 것 같아.
진짜 미안하다. 프로포즈 하려면 내가 집이라도 마련하고 했어야 하는데, 그러기엔 너무 늦어버릴 것 같아서 어쩔 수가 없었네.
집은 내가 있잖아. 당장 우리가 들어가서 살 곳이 없는 것도 아니고. 결혼 생활하면서 열심히 모으면 우리도 금방 아파트로 이사 갈 수 있겠지. 난 오빠가 부모님 빚 다 갚은 것만 해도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
그렇게 말해주면 정말 고맙지. 우리 부모님이야 너랑 결혼한다고 하면 무조건 환영일 거고. 너희 부모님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그게 걱정이네.
그거야 모르는 거지. 의외로 우리 부모님이 허락해주시고 오빠네 쪽에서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반대하실지 어떻게 알아?
아니야. 우리 엄마는 옛날부터 너 같은 좋은 사람 없다고 빨리 결혼하라고 했어. 집안꼴이 이래서 그동안 결혼 이야기를 못 꺼낸 거지. 엄마는 너 놓치지 말고 꼭 잡으라고 하시더라.
얼굴도 안 봤는데 어머님이 그걸 어떻게 장담해? 내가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시잖아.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너무 걱정하지 마. 항상 내가 뭐 한다고 하면 믿어주시는 분들이니까 아마 이번에도 그러실 거야.
알겠어. 그럼 양쪽 부모님들한테 인사드려야 하니까 너도 날짜 한번 맞춰보자.
알겠어. 이따가 부모님하고 한번 이야기해볼게. 4년 만난 남자친구와 드디어 올해 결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프로포즈를 많이도 기다려왔는데 남자친구네 부모님 사업이 망하게 되면서 그 빚을 같이 갚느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대략적인 상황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자친구를 보채지 않고 조용히 기다려왔고 작년 연말에 프로포즈를 받은 뒤로 결혼식 준비를 조금씩 진행하고 있었어요. 제 나이가 31, 남자친구는 35이기 때문에 더는 시간 끌지 말고 결혼을 하고 싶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35살이지만 모아놓은 돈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그동안 집안 빚을 갚느라 본인 월급의 절반 정도를 보내드렸던 것 같았고 보너스나 다른 목돈이 생길 때마다 원금을 갚는데 모두 사용했다고 들었어요. 온 식구가 2억이 넘는 빚을 갚을 때까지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저는 첫 직장 생활할 때부터 꾸준하게 돈을 모아왔고 현재 대출 없이 방 2개짜리 13평 빌라에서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가 당장 돈이 없으니 신혼집은 일단 우리 집에서 시작하기로 했고 그 외에 세간살이도 대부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들로 사용하기로 협의했죠.
오빠가 지금 모아둔 돈이 얼마나 있지?
나 진짜 얼마 없는데. 작년에 빚 다 갚고 한 달에 150만 원씩 저금했거든. 그래서 지금 한 600만 원 정도 있을걸? 왜? 돈이 너무 없어서 문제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결혼하고 같이 살 거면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침대는 바꿔야 할 것 같더라고. 지금 내가 쓰는 침대가 싱글이잖아. 오빠랑 둘이 써야 하는데 적어도 퀸 사이즈는 사야 하지 않을까?
아, 그러게. 침대는 사야겠네. 내가 다른 혼수도 못 해가는데 침대는 살게. 퀸 사이즈 침대에 한 50만 원이면 되나?
오빠 저기 내가 정말 다른 건 크게 민감하게 구는 경우가 없잖아? 근데 침대만큼은 좋은 걸 써야겠더라고. 내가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니 허리도 별로 안 좋고 예전에 자취할 때 너무 저렴한 매트리스 써보니까 자고 일어나면 몸도 찌뿌둥하고 숙면을 못하는 것 같아.
그래, 나는 다 똑같은 거 같던데. 그냥 대충 아무 데서나 자면 되는 거 아닌가?
미안해. 내가 침대만큼은 꼭 쓰는 브랜드가 있어. 예전에 엄마 집에서 같이 살 때도 여기 브랜드만 사용했었거든. 나한테 정말 잘 맞는 것 같고 이 침대에서 잘 때는 몸이 아픈 곳이 없더라. 유난 떤다고 생각하겠지만 딱 이거 하나만 맞춰줬으면 좋겠어.
알겠어. 내가 집도 너희 집에 얹혀 살아야 하는데 혼수도 제대로 못 해가면서 침대 하나만큼은 좋은 걸 사야지. 거기 침대는 얼마쯤 하는데?
글쎄, 매장 가봐야 알겠지만 퀸 사이즈로 사면 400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내가 지금 쓰는 싱글 사이즈를 200만 원 조금 넘게 주고 샀거든.
뭐, 400만 원? 무슨 침대가 400만 원이나 해? 나는 그런 침대는 한 번 써본 적도 없다.
비싼 건 알겠는데 그래도 진짜 다르다니까? 정 부담되면 매트리스만이라도 거기에서 사고 침대 프레임은 싼 거 사서 써도 괜찮아. 지금 알아보니까 매트리스만 사면 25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비싸다. 나는 50만 원 넘는 침대 써본 적도 없는데. 너 그럼 우리 침대 새로 사면 지금 쓰고 있는 건 버릴 거야?
글쎄, 중고로 팔면 좋긴 하겠는데. 내가 이 침대를 4년 동안 썼잖아. 이걸 누가 돈 주고 살 사람이 있을까 싶네.
200만 원 넘게 주고 샀다면서? 그런 침대를 버리긴 너무 아깝잖아. 자기는 그냥 그 침대에 계속 쓰고 나는 싱글 침대 싼 거 하나 사서 쓸게.
뭐? 침대를 따로 쓰자고? 결혼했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 우리 집 방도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라서 침대 두 개 들어오긴 좁을 것 같은데. 그냥 퀸 사이즈 하나 사면 안 돼? 매트리스만 메이커로 사고 프레임은 싼 거 쓰면 300만 원 안 할 것 같아. 어차피 침대 한 번 사면 계속 오래 쓰는 건데.
우리 나중에 열심히 돈 모아서 아파트 들어가게 되면 그때 내가 자기 좋아하는 브랜드로 퀸이 아니라 킹사이즈로 사줄게. 나는 맨바닥에서 이불 깔아놔도 잘 자는데 돈이 너무 아까워서 그래.
아무리 돈이 아까워도 그렇지. 우리가 결혼할 때 다른 곳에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침대 하나만 바꾸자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이야.
나도 마음 같아서는 너가 원하는 침대 사주고 싶지. 근데 내가 지금 돈이 얼마 없는데 그 돈으로 침대 사는데 다 써버리면 앞으로가 너무 불안하잖아. 아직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 시작도 안 했는데.
아, 그러면 그냥 내가 내 돈으로 침대 살게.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결혼하고 한 집에서 사는데 침대를 따로 쓸 수가 있어?
그럴래? 미안하다, 진짜. 내가 모아놓은 돈이라도 좀 있었으면 모를까. 얼마 없는 돈으로 결혼 준비하다 보니 너무 마음이 불안한 것 같아.
알겠어. 오빠 생각이 그렇다면 내가 이해해야지. 빨리 돈 모아서 이사 가자. 우리 아파트로 이사 가면 그땐 오빠가 혼수 다시 제대로 맞춰야 한다. 알지?
당연하지. 지금 못한 것까지 두 배로 할게. 걱정하지 마.
제가 진짜 다른 욕심은 하나도 없는데 침대 하나만큼은 꼭 쓰던 걸 써야 해요. 부모님하고 같이 살 때 항상 침대만큼은 비싸고 좋은 브랜드로 사주셨거든요. 그때는 몰랐지만 제가 첫 직장 생활하면서 독립하고 살았을 때 저렴한 싸구려 침대를 사서 2년 정도 썼던 적이 있는데 그때 허리가 정말 많이 망가졌어요. 다른 건 몰라도 침대 하나는 돈 아끼는 게 아니구나 싶었고 지금 사는 빌라로 들어오면서 큰 마음 먹고 다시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 결혼을 하면서도 다른 혼수 다 필요 없고 침대 하나만 남자친구에게 사라고 했더니 결국엔 돈이 아까워서 못 사겠다 하는 겁니다. 조금 기분은 상했지만 이 사람이 집안 빚을 갚느라 고생을 많이 해서 어쩔 수가 없나 보다 이해하고 넘어가려 했어요. 오빠, 근데 상견례는 언제 할까? 엄마가 2월 초에는 설날이라 설 지나고 2월 말에 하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는데.
2월? 2월은 좀 바쁘지 않을까? 날 풀리고 3월이 좋을 것 같다.
3월은 너무 늦어지는데. 우리 그러다가 올해 결혼 날짜 못 잡고 내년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에이, 그 다음부터 빨리 진행하면 되는 거지. 2월에 우리 부모님 여행 가시거든. 그래서 설 지나고 나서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갑자기 무슨 여행? 어디 제주도라도 가셔?
촌스럽게 제주도는 무슨. 우리 부모님이 원래 여행을 엄청 좋아하시는데 아빠 사업 망하고 그 뒤로 한 번도 못 갔다 오셨거든. 그래서 이번에 내가 큰 마음 먹고 터키랑 동유럽 여행 갔다 오시라고 했어.
터키? 나도 한번 못 가봤는데. 나중에 우리 신혼여행으로 갔다 오면 좋겠다.
뭐 엄마 아빠 갔다 와서 좋다고 하면 우리도 가자. 그동안 빚 갚느라 우리 식구 고생 많이 했잖아. 그래서 내가 큰 마음 먹고 결혼 전에 보내드리려고.
잠깐만, 오빠가 보내드리는 거라고?
응, 패키지로 9박 10일인데 요즘에 터키 가는 사람들 많아져서 그런지 비싸긴 비싸더라. 한 사람당 300 정도 들었어.
뭐? 그럼 어머님, 아버님 여행 보내드리려고 600만 원을 썼다는 거야? 오빠, 모아둔 돈이 600밖에 없다면서.
그래, 그래서 지금 돈이 하나도 없어. 결혼 전까지 시간 있으니까 지금부터 다시 열심히 모아야지.
아니, 나한테는 침대 하나 살 돈 없다면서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터키 여행을 보내드려?
침대야 나중에 사면 되는데. 우리 결혼하기 전에 엄마 아빠 여행은 꼭 보내드리고 싶어. 지금까지 키워주신 것에 대한 보답을 해야지.
오빠 진짜 엄청난 효자네. 부모님 빚도 대신 갚아주더니 이제는 전 재산 다 털어서 효도 관광도 보내드리려고?
원래 이 정도는 해야지. 우리가 결혼하면 이제 예전만큼 잘해드리기 힘들잖아. 나도 그 정도 사리분별은 할 줄 아는 사람이야.
대단하다, 정말. 근데 어쩌지, 오빠? 앞으로도 계속 부모님 잘 챙기면서 살면 될 것 같아.
응? 그래도 돼. 너 진짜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우리 부모님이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
아니, 그 말이 아니고. 나는 오빠랑 결혼할 생각 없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효자로 살면 될 것 같다고.
뭐, 갑자기 그게 뭔 소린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내가 오빠네 집안 사정 생각해서 집도 해오고 혼수도 필요 없다고 하니까 진짜 바보 등신인 줄 아나 보네. 너 같은 인간 필요 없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부모나 챙기고 살아.
왜 그래? 내가 침대 안 사준다고 해서 그런 거야? 자기야, 내 말 좀 들어봐.
이해해주고 양보해줬더니 끝을 모르는 인간이네요. 가진 돈 없는 거 알고 있었지만 열심히 책임감 있게 집안의 빚을 갚아나가는 모습을 보며 성실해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똥오줌 못 가리고 자기 부모한테 퍼주기만 하는 놈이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